자, 그 다음에 이 지금 원한이 딱 돌에 새긴 것은 원한이 되는데 이 원한을 어떻게 해결할까? 해결하는 방법. 이 모든 것은 누가 했어요? 누가? 아, 이게 제일 중요해요. 아, 내가 했구나. 내가 했구나. 이게 중요하다. 제일 먼저 해결할 때 원인이 내가 했구나. 그래서 조금 더 자세히 하라 그러죠. 그래야지 뿌리가 뽑히는 거예요. 자세히. 뭐, 내 바라는 대로 안 해줘서 화가 났구나. 이게 자세히 들어가서 해야지 근본 뿌리를 뽑는다. 그러면 상대방 탓을 안 하게 된다. 그 상대방 탓을 안 하면 그동안 쌓였던 게 이렇게 쭉 녹아내려요. 이렇게 쭉쭉 녹아내려요. 예. 그래서 자세히 보라는 거예요. 절대로 상대방 잘못이 아니라. 어떤 분은 다른 거는 다 자기가 용서가 돼서 편안한데 남편 바람 피운 거는 절대로 용서가 안 돼가지고 이게 안 된다는 거야. 그래서 저한테도 이게 상담이 들어왔어요. 이거 어떻게 하면 되냐고. 그래서 제가 그 방법이 여러 가지인데 쉬운 걸 한번 해봐라. 지 거 갖고 지가 쓰는데 뭐 내가 왜 상관있냐 뭐 이런 거 한번 해봐라 그러대. 그렇게 좀 우습지만은 실제잖아. 아니 실제로 이렇게 아니 자기 손을 가지고 어디 가서 이렇게 뭐 일을 하고 뭐 하는 건 내가 간섭 안 하잖아. 그래서 좀 생각을 좀 확 바꿔버리라. 아이 지 거 갖고 지가 쓰는데 내가 괜히 왜 신경 쓰냐 이렇게 한번 해봐라 그랬더만 아이 그거 해보니까 속이 쑥 내려가더라네. 그래서 여러 가지 방법이 있지만 자기한테 맞는 방법을 찾아서 하라고 저는 권해요. 왜냐하면 여러분들도 해보라고. 왜? 누가 내 바람 해주려고 밥 먹고 똥 싸고 뭐 이렇게 사는 건 아니다는 거죠. 자기 나름대로 무언가는 이 세상에서 할 일이 있어서 하다가 가려고 하는구나 이런 생각으로 확실히 전환을 해버리라는 거죠. 그래서 자기 속을 한번 들여다보라. 막연하면 실천이 막연해요. 제대로 확 살펴보라는 거지. 어떤 부분에서 내가 아직도 여전히 강한 집착을 하고 있는가. 그러면 훨씬 더 자기를 잘 아니까 자기를 다스리기가 쉬워진다.